바다에 놀러 왔는데 이렇게 감기에 걸리니까 너 제대로 놀 수가 없잖아. 킥! 쟤 꼴보기 싫었는데 마침 잘 됐네. 야, 그래도 친구를 놀리면 어떡해. 맞아. 니네들이 뭔데 우리한테 참견인데? 저거 릴리네. 한번 가봐야겠다. 다다다다다다다 뛰어간다 뛰어간다 뛰어가. 콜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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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록. 릴리야. 샤르락 왜 왔어? 너 감기 걸렸니? 응. 내가 약 챙겨줄게. 약을 먹는다. 약을 먹고서 병이 다 나았다. 고마워, 정말. 우리 같이 친구하자. 그래. 우리 물놀이 하자. 풍덩. 수영 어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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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프. 우와, 벌써 밤이 됐네. 시간 참 빠르다. 그러게. 맞아. <laughs> 어? 이게 뭐야? 이게 뭔데 왜 앞에 있어? 어? 그거 조심해. 왜, 뭐 위험한 거야? 야! 밟아갔잖아. 아프겠다. 아, 발이 이거 있는지 몰랐네. 넌 내 친구니까 소독약 발라줄게. 고마워. 쓱쓱. 아, 이제 얼른 숙소 들어가서 잠자고서 내일 놀자. 응. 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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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. 아침이 되고. 아, 잘 됐다. 이제 다시 물놀이 하러 갈까? 어프, 어프. 아, 맞아. 준비 운동 안 했네. 준비 운동, 준비 운동, 준비 운동. 아, 맞다. 나 오늘 저녁에 오디션 있지. 그것 때문에 잠깐만 마음이 떨리네. 어? 저 오디션 있나? 처음 들어갔네. 저걸로 놀려줄 수 있겠어. 아, 나 쟤 오디션에. 우리 반 남자애를 다 꼬치겠네. 저걸로 우리 놀려주자. 그럼 아무도 쟤랑 놀지 않잖아. 저거 한번 바꿔주는 건 어때? 그럴까? 정말 좋은 생각이야. 이제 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되겠다. 저 오디션이야.
자, 이제 오디션 준비한다. 아, 안 돼. 비켜야겠다. 쓱, 쓱. 됐다. 뭐 그렇게 많이 하니? 벌써 밤이 됐네. 이제 오디션이다. 이제 오디션이 시작되나 보네. 잘 봐두라고. 전기선을 다 끊어놨. 밑에다 돌을 다 보자. 시작! 짜킬짜킬로 짜킬짜킬로 와와와와와 다 baby 두근두근 내 손을 잡아 baby 살며시 감싸주네. 바보 같던 어제의 모습은 bye bye oh baby. 아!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나 아프잖아. <laughs> 왜 그래? 선생님, 여기 밑에 조개가 있어서 박았어요. 뭐? 아까까지만 없었는데. 우선 휴식을 취하자. 네. 누가 저런 짓을 한 거지? 그래, 맞아. 소독을 다 하고. 아, 진짜 방금 뭐였어. 그래도 다시 기운 내고 하자. 선생님 조개는 다 튀어나왔으니까 다시 시작하자. 다시 시작한다. 이나 아프지 마. 네. Ready action! 짜킬짜킬로 짜킬짜킬로 오오오오오 저 baby 두근두근 내 손을 잡아 baby 살며시 감싸주네. 바보 같던 어제의 목소리는 bye bye oh baby just me just me 이래 두근을 향해 just me just me 라리라 hello hello 1 2 3 달리는 맘 너를 향한 내 맘 이대로 지키지키 baby summer 설레는 맘 너를 향한 내 맘 이대로 지키지키 baby 샤 샤미샤미로 샤미샤미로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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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 baby. 와, 박수 박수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박수 소리 되게 크네. 이제 얼른 숙소로 들어가서 자야겠다. 2부에서 시작됩니다. 그럼 나중에 만나요. 빠이빠이.